이 처박아 두면은 절대 사용을 안 합니다. 이게 거실에 있을 때는 자주 사용했거든요. 근데 창고에 처박아 두니까 그날 이후로 이 골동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엑스바이크, 이건 진짜 뽕을 뽑는 것 같아요. 그래서 1000km를 달렸고 지금 이제 152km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게 15만원 안 준 것 같은데 이 정도 했으면 진짜 뽕을 뽑았다. 근데 저의 목표는 유럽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